안녕하세요, 서부 무법자 여러분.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업데이트된 새로운 수집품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된 수집품은 해안 화석, 해양 화석, 거대동물 화석이 추가되었습니다. 해안 화석은 일곱 종류로 세트당 이백십칠 달러 되고요. 해양 화석도 종류는 일곱 개에 세트당 이백팔십팔 점 오 달러가 되겠습니다. 또 거대동물 화석은 여섯 종류로 세트당 삼백이십일 달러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미 플스 쪽에 앞서 해보기로 업데이트 되었으며 피씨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수량이나 가격을 보면 메리트가 클 것 같지만 획득 시 얻는 화석은 랜덤입니다. 지도 사이트에서도 위치는 알 수 있지만 어느 위치에 무엇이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사이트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loot table을 보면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표시가 되는데요. 한 번 돈다고 세트가 완성되는 거 아니고 확률이 굉장히 낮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돌아야 겨우 세트가 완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이제 주간 수집품 소식입니다. 바다전갈 화석, 크립토리투스 삼엽충 화석, 완벽한 개사체를 획득하면 절지동물 수집품이 완성되고 구십 달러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전설동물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금주에 업데이트된 전설동물은 전설의 개브로 큰뿔 숫양, 전설의 초크 큰뿔 숫양, 전설의 루틸 큰뿔 숫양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 또한 플스에서 앞서 해보기로 먼저 진행된 업데이트고 이번에 피씨 쪽도 업데이트를 해줬네요. 개인적으로 의복 세트가 참 마음에 듭니다. 와, 근데 저번주에 숫양 삼 종 세트 영상 올렸는데 바로 업데이트 나온 거 보고 좀 신기했어요. 해리언 미션으로 잡을 수 있는 루틸 숫양 관찰 임무를 완료하면 선택한 판초 무료 쿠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보너스 소식입니다. 모든 직업 유랑 모드 이벤트에서 금과 달러, 엑스피 보상을 두 배로 얻을 수 있으며 한 주 동안 오늘의 도전 다섯 개를 완료하면 전설의 동물 페로몬 다섯 개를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보상은 완료 후 사십팔 시간 안에 지급됩니다. 다음은 의상 소식입니다. 신규 의상에선 소머데일 재킷, 그레이숏 바지, 소볼 모자 신규 색상, 바틀리 캡 신규 색상이 입고되었으며 기간 한정 색상 추가 의상은 라쿤 모자, 코사크 모자, 겨울 샷건 코트, 토랑카 코트, 털 가죽 장갑, 우드랜드 장갑, 셰퍼 덧바지, 가죽 각반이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으로 복장을 만들고 옷장에 저장하게 되면 보상으로 선택한 감정표현 무료 쿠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 거스에게 완벽한 늑대 가죽을 판매하면 우드코트 판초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수집가의 가방 금괴 다섯 개 할인, 모든 수집가의 지도 오십 퍼센트 할인, 페닝턴 필드삽 고급 쌍안경이 사십 퍼센트 할인, 모든 수집가 복장이 사십 퍼센트 할인, 모든 수집가 말이 사십 퍼센트 할인, 수집가 안장이 사십 퍼센트 할인, 말 랜턴이 사십 퍼센트 할인, 수집가 캠프 테마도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으며 수집가 직업 권총대와 추가 총집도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시월 십이일 이전에 소셜클럽 계정과 프라임 게이밍을 연동한 플레이어는 선택한 바 테마, 직업 복장, 선택한 액세서리 또는 감정 표현, 오천 윌러로슨 클럽 엑스피, 진 열 병, 브랜디 열 병, 럼 열 병, 삶은 콩 통조림 열 개, 졸리잭스 열 개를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뭘 겁나 많이 주네요. 자, 이상으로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이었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